깊은 밤 하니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를 자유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옳지 않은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때 빛과 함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니야, 성경이 말하는 음란과 그 결과를 보여줄게. 하니는 천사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멀리서 슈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분명 환상이었지만 슈가가 다가오자 하니는 무서움은 사라지고 마음이 든든해졌어요. 하니와 슈가는 천사와 함께 어둡고 탁한 공간에 서게 되었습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음란은 생각과 마음을 더럽히는 죄다. 친족 간의 성적 문란, 남의 아내를 탐하는 간음, 결혼 제도를 무너뜨리는 음란, 동성애, 마음으로 품는 간음, 그리고 하나님보다 우상을 섬기는 영적 간음까지 모두가 다 더러움의 씨앗이란다. 그 순간 그들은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은 더러움의 지옥이었습니다. 공기는 썩은 냄새로 가득했고 끈적이고 축축한 더러움이 발과 몸에 온통 달라붙었습니다. 배설물과 오염 속에서 사람들은 몸부림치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악취와 불결함은 끝이 없었고 존엄과 평화는 끝이 없이 사라진 그런 곳이었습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이 음란과 타락한 문화의 죄를 버리지 않고는 이 더러움 속에서 끝없는 고통을 경험한단다. 그러나 천사가 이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비록 순간적으로 잘못을 했더라도 바로 회개하고 죄를 멈추며 예수님의 보호 안에 거하는 자는 더러움에서 씻김받아 천국의 백성이 될 수도 있지. 빛은 잠잠히 퍼져나가고 더러움과 악취는 녹아내렸습니다. 하니와 슈가는 깨끗한 옷을 입고 눈물과 수치도 없는 아름다운 천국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니는 슈가에게 말했습니다. 음란과 타락은 자유가 아니라 더러움이었어. 회개만이 깨끗함과 생명으로 이끄는 길이었어. 슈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단다. 회개하고 보혈을 의지하면 누구든지 천국으로 갈 수 있어. 천사의 음성이 마지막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양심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회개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바른 삶을 살아야만 된다. 하나님은 죄 지은 자도 회개하지 못한 채 지옥으로 끌려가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걸 바라시지 않는다. 그러나 어둡고 더러운 고통스러운 지옥은 죄 지은 사람의 죄의 냄새로 사람을 빨아당겨 지옥의 고통을 주는 곳이야. 하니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정말 죄는 무서운 것이구나. 하니와 슈가는 서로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꼭 천국에 가자고 둘은 다짐했습니다. 하니는 예수님을 묵상하며 잠을 청했습니다.